Y로의 함수입니다. 그런데 x가 서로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있을 때 엑스 투가 더 크다면 그 함수값도 어떻게 되고 싶다라는 거야? 더 크고 싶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크기의 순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있다라는 거야? 크기의 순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여기가 x 일, 이, 삼이었고 여기가 y가 있는데 여기가 사, 오, 육, 칠, 팔. 만약에 얘가 오를 선택했으면 이라는 놈은 사를 선택하면 안 된다고요. 그쵸? 이 얘기잖아요. 지금 요게 엑스 투가 정의역이 더 크다면 어, 이 값, 함수값도 더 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얘기고, 만약에 그러면 이런 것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찌됐든 정의역 이 세 개가 선택이 돼야 돼요. 그쵸? 어, 몇 개를 선택해야 돼? 이쪽에 있는 거 세 개. 몇 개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해? 세 개를 선택한다고. 뽑아놓으라고. 그쵸? 뽑아놓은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내가 크기 순서대로 놓는 거야. 순서대로. 아, 아시겠죠? 만약에 내가 어, 오, 칠, 팔을 뽑았어. 그러면 오, 칠, 팔을 뽑아놓고 뭐 칠, 오, 팔을 뽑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순서에 상관없이 뽑아놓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아, 내가 여기다가 순서대로 오, 칠, 팔을 놓은 다음에 순서대로 대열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한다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내, 나는 뭘로 풀어줘야 돼? 어, 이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놓기만 하면 된다고. 그쵸? 순서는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쵸? 뽑아놓기만 하면 돼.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런 경우에는 combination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Combination 들어가면은 오 combination 삼, 얘는 오 combination 이라고 쓸 수가 있고 오, 사, 이, 일. 그래서 열 가지가 나옵니다. 함수의 개수는. 자, 오른쪽 그림에서 같이 어, 몇 개의 점? 일곱 개의 점 중에서 다섯 개의 점이 일직선 위에 있대. 여기 전체 점의 개수는 일곱 개인데 이 다섯 개는 하나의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죠. 이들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자, 우리 직선은 점이 몇 개 필요하냐면 두 개가 있으면 직선 하나가 결정이 돼요. 그런데 이 점을 A점, B점이라고 했을 때 어, 직선 에이비 이렇게 표현하거나 직선 비에이는 서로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에이비, 그러니까 점을 에이비를 뽑아놓으나 비에이를 뽑아서 직선을 만드는 것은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순서에 상관이 없으니까 뭐 조합으로 간다. Combination으로 간다 거고요. 그러면 전체 일곱 개 중에서 직선을 만들려면 몇 개를 필요해? 두 개를, 점 두 개를 선택하면 됩니다. 두 개의 점, 점 두 개. 자, 그러면은 우리는 칠 combination 이로 만들어서 풀 수가 있는데 여기 다섯 개의 점이 문제예요. 이 점은 직선 하나밖에 안 만들어요. 그쵸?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준다? 빼준다는 거죠. 그래서 오 combination 이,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만든 점은 빼준다고요. 근데 이 전체를 다 빼주면 안 되죠. 이 다섯 개 점으로는 몇 개의 직선이 만들어진 거야? 하나를 만들 수 있어. 하나. 그러면 여기다가 다 빠지면 안 되니까 하나를 더해주겠다. 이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래서 칠 combination 이, 칠, 육, 이, 일, 마이너스 오, 사, 이, 일, 플러스 일, 삼, 이십일, 십, 플러스 일. 그래서 열두 개가 직선을 만드십니다.